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하나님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구원의 감격의 기쁨을 안고 살아가는 참 행복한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 참 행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받은 대로 순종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럴 줄 믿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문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창조의 뭐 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둘째 날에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하늘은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물이 꽉 차 있는 세계를 위쪽의 물과 아래쪽의 물로 나눔으로써 그 중간에 공간이 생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을 궁창이라는 이 어려운 단어인데 그냥 공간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떠 있는 이 빈 공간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이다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물을 나누어서 육지가 드러나게, 육지, 뭐, 육지가 드러나게 하시고 육지를 땅이라 하셨으며 모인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많은 식물들이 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둘째 날과 셋째 날에 만들어진 것이 바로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대자연, 곧 하늘과 땅과 바다입니다. 우리는 특히 하나님께서 둘째 날과 셋째 날에 창조하신 이것들이 출애굽한 교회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둘째 날 창조하신 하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루 동안 이 하늘을 창조하셨다고 하면 여러분 고개를 까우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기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하루를 사용하셨다면 이해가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공간을 만드는데 하루라는 귀중한 시간을 다 사용하신 것이 잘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만드는 것은요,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은 그냥 빈 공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는 아주 많은 물이 위와 아래로 나뉘어서 생긴 공간이었고, 이것을 통해서 위에 있는 물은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게 하고 아래에 있는 물은 위로 올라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공간을 가운데 놓고 물이 끊임없이 순환함으로써 모든 생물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우리나라에도 이제 물 부족 국가가 되었습니다. 왜 물 부족 국가가 된 줄 아십니까? 여러분, 많은 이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는 뭐 때문에 그런가라고 했을 때 그 벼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골에 보면 그것이 정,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 동네까지는요, 지하수가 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동네 위로부터는 지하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 동네까지는요, 우리 집 앞을 딱 보면 벼농사를 굉장히 많이 짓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네 윗동네로 가면 거의 다, 다 밭으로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 그런데 중요한 밭으로 다 만들어 놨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물이 순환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하수가 금방 말라버리고, 그러니까 비가 조금만 오지 않아도 그냥 말라버립니다. 그런데 저희 동네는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벼농사를 짓는 것과 짓지 않는 것은 이 물 부족 국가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물은요, 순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막에 왜 비가 내리지 않을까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물이 어떻게 해요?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요, 물의 흐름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도시는 항상 큰 강을 끼고 발달합니다. 물이 흘러서 흘러야 거기서 필요한 물을 구할 수 있고 생활에 생긴 뭐 불필요한 찌꺼기도 다 흘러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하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인간들의 생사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비였습니다. 이 당시에 비교적 안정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요, 농사 짓는 사람들이었는데, 농사 짓는데 가장 결정적인 것이 바로 비입니다. 비가 제때 잘 내려주면 괜찮지만 몇 년 동안 내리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과 가축들이 굶어 죽을 수뿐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야곱의 자손들이 왜 애굽으로 들어갔습니까? 칠 년의 흉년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요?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으니까 살 수 없으니까 애굽으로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애굽을 떠나서 어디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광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광야가 어떠한 곳입니까? 비가 물이 없는 곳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물이 광야에 없습니다. 지금 모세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광야로 들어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천지 창조를 이야기하며 하늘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저 하늘에 물 저장고가 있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위에 여러분 엄청난 물을 어떻게 해요? 가둬놓고 계시고 아래에 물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면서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둘째 날에 하늘을 만드셨는데 그것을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물로 가득 찬 지구 위에 있는 물과 아래에 있는 물로 나뉘어서 그 중간에 만드셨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하늘 위에는 많은 물이 있다. 다시 말해서 모세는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 비를 내리시는 분이 누구시다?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 출애굽한 성도들에게, 광야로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말씀만 하시면 얼마든지 비를 내릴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 위에 있는 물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비가 와야 사람과 식물과 모든 짐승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리는 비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요, 비가 온다 하지 않고 비가 오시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샤머니즘 의미, 우상적인 그런 의미도 있지만 여러분, 비가 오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는 생각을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비가 오지 않으면 죽습니다. 내리는 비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모든 피조물에 대한 은혜를 보여주면서 우리 모든 생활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비 때문에라도 인간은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시설을 잘 해놓아도 비가 오지 않으면 인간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하늘 위에 있는 엄청난 양의 물을요, 심판의 수단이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노아 때에 이 세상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홍수로 모두 죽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비는요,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범죄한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이 자신의 한계를 잘 지켜주면 축복이 되겠지만 자연이 진노하면 재앙이 된다라는 것을 애굽 이 성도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비가 잘 내려주면 괜찮지만 또 막 쏟아져 내리면 인간은 죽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머리 위에 엄청나게 많은 물을 저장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잘 내릴 때는 은혜이지만 그냥 쏟아지면, 한꺼번에 쏟아지면 다 죽을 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매달아 놓은 이 엄청난 물을 통해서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늘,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신 것은 모든 인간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과 하나님을 비를 주시지 주기도 하시고 주지 않기도 하시며 억수같이 내려서 심판하기도 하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당시 사람들은요, 기껏해야 이 바알 같은 신이 마술을 부려서 비를 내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요, 바알에게 가서 잘 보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잘 보여야 하니까 바알에게 가서 이래 빌고 저래 빌고, 왜? 바알이 어떻게 마술을 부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렇게 마술을 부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면 비를 내리시고 말씀 한마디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여러분 뭐예요? 비가 오지 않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비를 내릴 때마다 마술을 부리고 춤을 추고 재주를 부려야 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이미 엄청난 이 물을 가두어 가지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요, 속도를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틀어놓아도 안 되고 잠가 놓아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수도가에 수도꼭지와 같이 만약에 많이 틀어놓으면 어떻게 해요? 물이 넘치고, 또 어떻게 해요? 적게 틀어놓으면 너무나 작고, 그러니까 가장 어떻게 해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하게. 그래서요, 이, 이 모세 오경에 보면 가장 큰 축복이 무슨 축복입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말이에요? 이 모든 물이 그냥 창세기를 통해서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하게 비를 내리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축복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사막으로 광야에 있다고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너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사회를 만들어서 이 온실 같은 세상 안에서 여러분 호의호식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가 번 돈 내가 멋대로 쓰는데 무슨 상관이냐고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께서요, 수도의 꼭지를 한 번만 잠그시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지금도 우리나라 이제 물 부족 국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여러분 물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뭐, 뭐 지금도 옛날에는 우리가 물 사 먹는 것을 여러분 상상치나 했습니까? 그냥 가서 물을 틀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죠. 그런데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뭐 수도꼭지에다가 입을 대고 물을 드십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다 물을 우리는 사 먹습니다. 여러분 그 뭐야, 정수기도 물을 어떻게 보면 사 먹는 거예요. 사 먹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하늘 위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 위에는요, 이 광야 시대 때 또 뭐까지 있는 거예요? 만나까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만나까지 준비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그 만나로, 저 만나가요? 여러분 부족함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 사십 년 동안 그 광야 생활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이 그 만나는 매일같이 그렇게 내렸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필요한 엄청난 은혜를 하늘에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요, 그 예비해 두신 그 은혜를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시시적절하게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잊지 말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모두가 여러분 이 땅에 충분하게 충분하게 다 살아갈 수 있어요. 이 땅에서 욕심 부리지 않아도 내가 너희들은 충분하게 살아갈 수 있다. 왜? 욕심 부리지 않아도 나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너희들에게 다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우리를 향해 계속 하늘을 바라봐라, 하늘을 바라봐라, 하늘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늘을 바라보면 무언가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많은 것을 저장해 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나를 환멸스럽게 만들 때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또한 나에게 고난이 있고 나에게 어려움이 있고 내가 눈물 짖을 때 하늘을 향하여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다른데 아무것도 바라보지 못하고 하늘만 바라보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축복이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하늘을 만드신 목적이 뭐예요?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예비해 두셨다. 모든 것을 다 채워, 다 저장해 놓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음? 그래서 너희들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시편을 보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너에게 모든 것으로 채워주리라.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 말씀 되셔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어떻게 아무거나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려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하늘을 바라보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